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부터 우승 상금 오천만 원인 여자 메이저 대회죠. 바로 난설헌배 본선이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대진표를 함께 보시면요. 팔 강에 조승아, 김채영, 김경은, 김은지, 최섭이, 최정, 그리고 오유진, 허서현 선수가 진출했고요. 이 난설헌배는요, 오늘부터 삼 일 만에 바로 우승자가 나옵니다. 아주 빠르게 다이나믹하게 진행이 되겠고요. 오늘 보내드릴 대국은 바로 오유진 구단과 허서현 사단의 대국입니다. 자, 과연 난설헌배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허서현 사단의 흑번, 오유진 구단의 백번이고요. 오유진 구단이 현재 여자 랭킹 삼 위, 그리고 허서현 사단이 여자 랭킹 십일 위입니다. 두 선수는 여덟 판을 뒀는데요. 오유진 선수가 오 승 삼 패로 조금 앞서 있습니다만 가장 최근 대국이 지난달 여자 바둑리그에서였는데 그때는 허서현 선수가 또 승리를 했어요. 자, 오유진 선수가 두텁게 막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백이 갈라치기를 오고요. 자세를 잡아가니까 오유진 선수가 아주 호방하게 이렇게 씌워가면서 이 백돌 전체를 공격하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허서현 선수가 손을 빼버렸어요. 한 번 더 올 테면 와 보라는 거죠. 계속해서 씌워가면서 허서현을 압박해 갑니다. 공격은 날일자로. 자, 날일자로 씌워가니까 한 칸으로 비껴서 도망가고요. 자, 오유진 선수가 입구자까지 실리 잔뜩 가져가면서 이백 전체를 공격하고 있어요. 자, 이쪽에 하나 교환을 해두고요. 여기서 허서현 선수의 또 기풍이 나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실리를 좋아하는 차분한 수비형의 기사인데요. 그래서 만약에 공격을 좋아하는 기사였으면 이런 자리를 끊어갔을 거예요. 자, 단수를 치면 나온 다음에 꼬부려 나가면서 여기저기 지금 다 끊겼죠. 이렇게 되면 완전 전투바둑이 되는데 허서현 선수는 웬만해서는 이렇게 강수를 날리지 않습니다. 자, 차분하게 늘어가면서 모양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유진 선수도 엄청난 전투형은 아니에요. 초반이 세고 끝내기가 강한 선수죠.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도 사실은 이런 곳을 끊어갈 수가 있어요. 자, 백이 단수를 쳐서 이곳을 교환하고요. 귀 쪽에 끊어가는 맛이 있습니다. 자, 흑도 물론 단수를 친 다음에 버텨갈 수가 있고요. 여기를 끊어가면서 이것 또한 우당탕탕 아주 난전의 바둑이 되는 거죠. 하지만 오유진 선수도 역시 모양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어가고 허서현 선수도 지켜가면서 두 선수가 타협을 한 거죠. 흑이 귀의 실리를 다 챙기고 백은 바깥에 두터움을 가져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요. 오유진 선수가 이곳을 왔는데 여기가 사실 인공지능이 아까부터 계속해서 추천했던 자리거든요. 왜냐면 백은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자리에 흑돌이 오게 되면요.
여기가 못 살아있어요. 자, 패를 만들면서요, 여기를 잡으러 가는 게 있습니다. 이 패를 이기면 흑이 이백 전체를 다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모로 너무 두터운 자리죠. 자, 오유진 선수가 한 방을 때리고요. 손을 빼서 두텁게 이 입구자를 가져갔어요. 백이 하나 지켜두니까 상변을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수로는요, 어, 지금 블루 스팟은 이 백 두 점을 보시면 여기가 좀 엷어요. 여기까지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는 게 성립합니다. 자, 젖혀가면 치받아서 끊어가면 되고요. 백의 입장에서 이쪽으로 젖히는 것도 끊으면 흑이 다 연결이 됐죠. 자, 그래서 이곳에 붙여가는 게 현재 블루 스팟이었는데 오유진 선수가 선택한 수는요, 바로 상변을 갈라가면서 깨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백집을 깨면서 사실 은근히 이백을 나중에 노리고 있기도 해요. 아직은 미생이거든요. 하지만 허서현 선수가 이 수를 보더니 아니 지금 여기 흑 좀 엷은 거 아니에요? 하면서 여기를 갈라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지금 백도 보시면은 꽤 엷거든요. 근데 흑도 여기가 좀 멀기 때문에 충분히 백이 이런 식으로 갈라갈 수가 있어요. 자, 오유진 선수가 여기를 막았을 때요. 이때 역시나 허서현 선수 기풍이 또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젖혀가지고요. 치받아서 뛰어가면서 여기 약점이랑 얘네 먹는 거랑 동시에 노릴 수도 있거든요. 이건 아주 강하게 두는 스타일이고요. 하지만 허서현 선수는 역시나 일단은 지켜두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바둑이 재밌는 게 이런 선택의 기로에서 선수들의 기풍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중앙에 교환을 해두고요. 머리를 내밀면서 중앙으로 쭉쭉 밀어 나오고 한 칸으로 행마를 하면서 바깥으로 탈출을 합니다. 자, 여기 중앙으로 오니까 백이 젖혀서 나가고요. 여기를 두텁게 하나 지켜뒀어요. 자, 이때요. 허서현 선수가 지금까지는 잘 지켜뒀어요. 근데 갑자기 고를 외치기 시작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좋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그냥 여기를 막아가면서 백 모양을 정리하면서 수비를 해가는 게 좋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강수를 날리기 시작하면서 싸움을 걸어갔는데 여기를 치받아 가니까요. 백이 좀 바쁜 형국이 됐습니다. 자, 왜냐면 이쪽까지 나오면서 이런 자리가 이제 또 나중에 선수가 되거든요. 그럼 중앙에서 전투가 일어났을 때 힘 자체가 다를 수가 있죠. 흑이 먼저 머리를 내밀면서 나가죠. 자, 쭉쭉 늘어가고요. 날일자로 나오면서 이 흑이랑요, 이 흑 전체를 갈라나가기 시작합니다. 허서현 선수. 자, 이때 중요한데요. 오유진 선수가 그 자리를 발견하게 되면 흑승률이 팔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바로 거기가 어디냐면 급소는 이곳이었어요. 젖혀가는 자리. 자, 이일 때 치받아서요. 백을 일단 못 넘어가게 하면서 백의 안형을 다 뺏어 가는 거죠. 그리고 흑은 이곳으로 혹은 이곳으로 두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 자리가 이 전투의 급소였는데 자, 오유진 선수가 갑자기 이곳을 젖혀갑니다. 근데 이때 허서현 선수의 기회예요. 자, 그 기회는 어디냐면 바로 손을 뺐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가져가고요. 만약에 흑이 이 귀를 접수한다면 물론 다 잡을 수는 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가 클까요? 아니면은 이 귀퉁이가 클까요? 당연히 중앙이 훨씬 크죠. 이렇게 되면은 백이 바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근데 허서현 선수 그렇게 못 뒀어요. 그냥 받아줬습니다. 그랬더니 흑이 여기를 늘어가니까 현재 흑승률이 칠십이 퍼센트가 나오고 있고요. 흑이 세 집 앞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간이나마 흑이 이 전투에서 우세한 상황이고요. 자, 허서현 선수는 지금 실리 작전이에요. 이 백대마를 오유진 선수에게 공격 오라는 거고요. 그러면은 나는 버티겠다 이런 뜻이에요. 먼저 실리를 많이 차지하고 선실리 후타개 전략으로 가겠다는 거죠. 하지만 오유진 선수 여기 한 방을 날리고요. 이곳을 막아오면서요. 자, 젖히니까 젖힌 다음에 한 칸을 띄어서요. 아주 거세게 이 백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자세히 보면 여러분 조금 떨려요. 백이 한 집도 없거든요. 하지만 이곳을 나오면 여기를 지금 막아갈 수가 없죠. 바로 반격을 가버리면은 이 흑 다섯 점이 죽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요, 늘 수밖에 없는데 백이 머리를 내밀 수가 있고요. 자, 여기를 젖혀간 다음에 한 칸을 뛰어간 것도 사실 엄청 버티는 수예요. 자, 이 수의 의도는요, 나중에 A로 끊어가는 거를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흑의 입장에서도 여기를 튼튼하게 호구를 쳐두는 게 정수였습니다. 왜냐면 백이 이쪽으로 오더라도요, 들여다보고 계속해서 이백 전체를 압박을 하면은요, 오, 지금 이거는 확실히 흑이 좋은 바둑이죠. 설령 백 대마를 살려준다고 하더라도요, 계속해서 이곳을 들어가고 여기를 늘어가면서 집으로 이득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바둑이었는데, 자, 여기서 오유진 선수가 넘어가는, 아, 정말 나약한 한 수였어요. 지금 넘어갈 여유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게 일단 실수였습니다. 자, 허서현 선수가 여기를 붙여오는 또 재밌는 수를 들고 나오는데 흑이 이쪽으로 나와서 끊어가면은 딱 걸립니다. 이로 두면서 백이 다 연결됐기 때문에 지금은 바로 끊어가는 게 성립이 되죠. 나오면은 장문이 안 됩니다. 이거 다 잡히면은 흑이 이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오유진 선수도 늘어갔는데요. 막아가고요. 자, 치중을 하고 막아갔는데 이게 오히려 악수 교환이었습니다. 지금은요, 그냥 지켜가는 게 정수였어요. 자, 백이 이쪽으로 올 수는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늘어가면서요. 여기가 재밌는 게 백이 뚫고 나오는 수가 있죠. 자, 근데 여기까지 지켜두면서 상변이 지금 다 깨졌고 귀도 많이 다쳤어요. 이렇게 돼서는 이 바둑 누가 이길지 모르는 반집 승부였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여기를 두고 막았는데요. 백이 이쪽으로 옵니다. 자, 이때 오유진 선수의 선택 너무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 그냥 유연하게 일단 상변을 계속해서 들어갔어야 돼요. 왜냐면 실전에 아주 강력하게 여기를 늘어가면서요, 이백 전체를 다 잡으러 가는 수를 선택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허서현의 역습이 등장하니까 와, 바둑이 갑자기 여기서 승부처가 됐습니다. 자, 허서현 선수 여기를 찝어가는데요. 자, 지금 여기 끊는 거, 끼워가는 거, 이런 약점들이 있죠. 여기서도 흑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욕심을 좀 버렸어야 돼요. 오유진 선수가 욕심을 버리고 이쪽을 늘어서 뛰어서 연결하면서 백을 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상변을 깨는 그런 전략을 썼으면은 괜찮았는데, 자, 이 바둑이 굉장히 속기 바둑이거든요. 이십 분의 추가 시간 이십 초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백을 끊어가는데요. 지금 문제는 흑도 끊겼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끊어가니까요. 와, 지금 허서현의 아주 강력한 역습으로 이 흑대마가 오히려 곤란해졌어요. 자, 근데 흑이 여기를 단수 쳤을 때 허서현 선수가 여기서 아주 큰 실수가 나오는데, 자, 백은요, 지금 여기를 나가는 게 정답입니다. 자, 흑이 이쪽으로 오더라도요, 다 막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치중을 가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흑대마가 못 살아있어요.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면은요. 자, 이쪽으로 오더라도 단수를 치고요. 단수를 쳐서 패를 걸고요. 패감을 쓰고 때려내면 패감이 없어서 이어야 되는데 그때 또 이 패를 하면은요, 이거는 흑대마가 지금 다 죽었어요. 이렇게 돼선 바둑 끝났죠. 자, 근데 실전에 허서현 선수가 이어간 게, 아, 이게 일단 첫 번째 실수고 흑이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이때도요, 그냥 있는 게 정수였어요. 자, 이거 두면은 계속해서 잡으러 갑니다. 자, 잡으러 갔으면은 이게요, 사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이쪽으로 아무리 나오더라도요, 여기까지 지켜버리면 흑이 한 집밖에 없습니다. 다 잡혔어요. 자, 근데 허서현 선수의 다음 수가 이 바둑 졌으면은 패착이에요. 단수를 치거든요. 자, 흑이 막았습니다. 때려내고요. 자, 우승 상금 오천만 원 난설헌배를 우승을 하느냐, 팔 강에서 떨어지느냐, 오유진 선수 운명이 걸린 그 순간인데요. 흑은 A로 두어야 될까요? B로 두어야 될까요? 잘 두면 승착, 잘못 두면 패착입니다. 천국과 지옥이에요. 자, 여기서는요, B로 두는 게 정수였습니다. 자, 백이 이쪽으로 오더라도요, 때리고요. 자, 지금 여기 팻감을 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어도 패입니다. 그쵸? 그리고 팻감을 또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여기를 막아가면서 백이 있더라도요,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두면서 사실은 여기 백대마가 지금 걸렸거든요. 들어가면은 이 백대마가 깨꼬닥으로 다 죽었습니다. 흑승률 구십구 퍼센트, 집 차이가 마흔다섯 집 차이로 벌어지게 돼요. 자, 오유진 선수의 절호의 기회였는데 이 장면에서 A로 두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눈이 반짝반짝하면서 허서현 선수가 패를 걸어가고요. 팻감을 씁니다. 지금 이거는 너무 크죠?
여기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흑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때려내니까 팻감이 없어요. 자, 중앙을 섰습니다만 때려내니까요. 이거는 너무 작아요. 배가 하나도 안 차죠. 하지만 백은요, 여기 완전 배불뚝이가 됐어요. 이만큼이 다 백집이 되면서, 자, 허서현 선수가 한번 빵 말뚝을 박으니까 이쪽에 맛이 없습니다. 다 백집이 돼버렸어요. 이래서는 오유진 선수가 쫄딱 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유진 선수가 이 하변을 잡으러 오는데요. 허서현 선수가 아주 완벽하게 처리를 하면서 이렇게 완생을 해버리니까요. 바둑이 끝났습니다. 백승률 구십구 퍼센트, 집으로 스물여덟 집 차이가 나면서 지금은 오유진 선수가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습니다. 뭐 몇 수 더 두어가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오유진 선수가 돌을 거두면서 와, 허서현 선수가 난설헌배 사 강에 진출합니다. 자, 대진표 한번 보시면요. 허서현 선수가 이겼고 최정 선수가 이겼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내일 붙게 되고요. 저쪽은 김은지 선수와 조승아 선수가 붙게 됩니다. 내일 시월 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이 되니까요. 제가 또 생방송 해드릴 테니까 생방송 오셔서 함께 대국 감상하시고요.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